코로나십구가 장기화되면서 지역 교육계에도 큰 파장을 미치고 있는데 각 학교별로 방역시스템 구축에 필요한 예산 부담이 눈덩이처럼 크게 늘고 있습니다. 비대면 수업을 위한 인프라 구축과 학력 격차 해소를 위해 불가피한 예산이지만 지방교육재정에 한계가 있다 보니 결국 다른 예산을 줄일 수밖에 없어 어려움이 크다고 합니다. 김진석 기자입니다.
대전 유성구의 한 초등학교입니다. 코로나십구가 삼 년 차에 접어든 가운데 비대면 수업 장기화로 학습 격차 해소를 위한 방과 후 교실 운영과 이에 따른 인건비 등으로 일억 이천만 원의 예산이 들었습니다. 도서관 책 소독기를 비롯해 열 화상 카메라, 살균수 제조 장치, 급식실 비말 가림막 설치, 원격 수업 기자재 구입 등 코로나 대응을 위한 돌발 예산이 수시로 발생하고 있습니다. 학생 수 육백 명 이하의 소규모 학교지만 코로나로 이억 원이 넘는 예산을 썼는데 특히 인건비 부담이 큽니다.
등교할 때 발열 체크하는 인력, 그다음에 또 급식실 안에서 또 아이들 그 방역하는 거, 방과 후 교육 활동에 들어가는 그 인력들 또 거기때 또 소독을 해야 되기 때문에요.
코로나십구가 장기화되면서 학교 현장에서 대응 예산 부담이 눈덩이처럼 늘고 있고 이에 따른 교육재정 부담도 커지고 있습니다. 대전교육청의 경우 지난해 원격 수업을 위한 무선 인프라 구축과 기자재 구입 등 투자 예산만 해도 사백사십칠억 원에 달합니다. 자영업 몰락으로 위기가정 학생들이 늘면서 저소득층을 위한 교육복지 예산 지원에 이천오백억 원이 들었습니다. 비대면 수업 장기화에 따른 학습시간 결손으로 중하위권 학생들의 학력 저하가 우려됨에 따라 교육청은 학력 증진 프로그램을 운영하는데도 막대한 예산을 투입하고 있습니다. 학습 보충과 기초학력 향상을 위한 이십여 개의 교과 보충 프로그램이 진행되면서 이와 관련한 인력 확보 등 예산만 해도 사백이십팔억 원에 달합니다.
우선 교육 회복을 위해 한무릎 공부방, 대학생 튜터링 운영 및 에이아이 힐링 앱 개발 등 학습 결손이 누적되지 않고 심리, 정서적 안정을 찾을 수 있도록 관련 예산을 적극 지원할 예정입니다.
교육청이 코로나 대응을 위해 원격 수업과 교육복지 지원 등 네 개 분야에만 삼천육백사십사억 원을 편성했습니다. 대전교육청의 전체 예산이 이조 이천억 원대인 걸 감안하면 이십 퍼센트 가까운 예산이 편성된 겁니다. 코로나십구 상황으로 긴급 예산 수요가 빈번히 발생하면서 지방교육재정 운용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TJB 김진석입니다.